네, 계속 마태복음 이제 마지막 부분을 우리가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십삼 절로 삼십육 절까지 일곱 가지 이제 화를 우리가 살펴보겠는데, 그리고 마지막에 삼십칠 절로 삼십구 절은 그래서 저들이 다 망할 것이다 예언을 하시는 거예요. 무시무시한 얘기고, 정말 그, 그동안에 우리가 보아왔던 예수님과는 전혀 다른 모습의 예수님의 모습 보게 되죠. 첫 번째 저주는 왜 화를 당하는가? 자기가 예수님이 전하시는 복음을 자기가 받아들이지 않는 것은 뭐 자기 혼자 지옥 가면 될 테니까 뭐 그건 문제가 안 되는데, 다른 사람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을 가로막는다, 방해한다는 거예요. 방해한다. 그것도, 그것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것도 성전의 이름으로, 율법의 이름으로 막는다 그 말이에요. 막는다 그 말이에요. 참 여러분, 그 다른 사람들이 복음 앞으로 나오고 예수 앞으로 나오는 것을 가로막는 자들, 그들은 저주를 받는다. 자, 두 번째 저주입니다. 십오 절. 전도해놓고 교회 나오게 해놓고 그 믿음이 자라지 못하게 엉뚱하게 잘못된 길로 이렇게 이끄, 이끄는 자들이 문제가 되는 것이고, 또 이단들이 전혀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세상 사람들을 전도해가지고 이단에 거기 빠져들게 하는 이들, 저주를 받는 거죠. 저주를 받는. 어쨌든 그 남들이 하나님 앞으로 나오지 못하게 가로막는 자들, 믿음의 길에서 주저앉고 넘어뜨려서 그들이 하나님 앞으로 나오지 못하게 하는 자들, 저들이 저주를 받는다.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저주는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복음 앞으로, 하나님 앞으로 올바로 나오지 못하도록 가로막는 이들, 저들에 대한 주님의 그 진노가, 진노가 크다. 자, 이제 세 번째, 한마디로 말하면 이 얘기가 뭐냐면 이제 이 가치관의 문제를 지금 지적하고 계신 거예요. 가치관의 문제를. 네. 뭐가 더 귀하고 뭐가 덜 귀한가, 이 가치관이 역전이 되고 혼동됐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을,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게 귀한 것인가, 성전 건물을 관리하는 게 더 귀한 것인가.
뭐가 더 귀하겠어요? 당연히 하나님께 예배하는 게 귀하죠. 그런데 성도들 가운데 교회 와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보다 다른 거 봉사하고 다른 일, 뭐 다른 사역하고 다른 거 뭐 준비하고 거기에 정신 팔려서 이것저것 거기 힘쓰다가 정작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 일을 등한히 하는 경우들이 왕왕 생긴다 그 말이에요. 어, 전혀 없는 일이죠 이게. 자, 네 번째 화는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 했어요. 이것도 이제 가치관의 문제죠. 가치관의 문제. 우리의 관심사가, 우리의 관심사가 어디 있고 무엇을 더 가치 있게 생각할 것인가. 이 잘못된 가치관 때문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못 호도하는 이런 일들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하나님이 주님의 그 화가, 주님이 화가 나 계시다 그 말이에요. 이 점도 여러분들이 잊지 말아야 됩니다. 자, 다섯 번째 화를 볼까요? 겉으로 보이는 것에 치중하는 바리새인들과 종교 지도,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문제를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의 속은 막 그냥 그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 차 있으면서 남들 볼 때 나는 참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이고 나는 때마다 세 번씩 기도하고 남들 볼 때 나는 또 십일조도 잘 내고 나는 제사도 다 율법을 잘 지키고, 근데 그 속은 막 탐욕과 부정과 음란이 박박. 네. 뭐예요? 이 안은 막 더럽기가 짝이 없는데 겉만 잘 한다고. 주님이 비유를 얼마나 잘 드셨습니까? 이 비유를 늘 생각하세요. 나는 주님 보실 때 어떤 잔인가? 속은 더럽기가 짝이 없는데 겉만 이러고 있는 건 아닌가? 그 다음 이제 여섯 번째 화예요. 비슷한 얘기예요. 회칠한 무덤이라. 회칠한 무덤. 예수님께서 당시 바리새인들의 영적 상태가 그렇다고 말이에요. 이 바리새인들, 이 사람들은요, 남들에게 두드러지게 보이려고, 거룩하게 보이려고, 지난번에도 우리가 얘기 다 했죠. 막 옷에다가 막 여기다 술을 달고 말이죠. 여기다가 다 여기 뭐 다 모자에 뭐에 다 얼마나 멋있고 거룩한지 몰라요. 복장이 다 보면 대단해요. 그리고 특별히 외출할 때 이 사람들은 그 외출복에 대단히 신경을 썼어요.
그냥 너무 멋있잖아요. 마치 그 회칠한 무덤처럼. 아, 멋있다 이 말이에요. 근데 그 속에는 뭐가 있나? 시신이 들어있다. 썩어 빠졌다. 그, 그 안에. 겉사람은 멋이 화려하나 속사람은 죽었다 그 말이에요. 죽은 시신 것 같다. 이걸 비유로 말씀하신 거예요. 비유로 말씀하신 거예요. 이런 자들은 화를 당할 것이다. 자, 마지막 일곱 번째 화는 이십구 절로 삼십육 절. 장차 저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될 것이다. 악한 일을 지금 꾸미고 있다. 그런 것들에 대한 지금 그 말씀이죠. 급기야 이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음모를 꾸미고 있다는 것을 지금 주님이 간파하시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을 자기들의 그 종교적인 권위, 또 특권, 자기들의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를 죽이려고 지금 음모를 꾸미고 있는 것. 이건 뭐 용서할 수가 없죠. 이거는 앞에서 얘기한 화하고는 비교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입에 담기 어려워. 삼십삼 절 보세요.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여기서 뱀, 독사는 뭘 말할까요? 사단을 말하는 거예요. 사단의 무리들, 사단의 종들이다. 뭐 정말 가장 그 들을, 들어서는 안 될 욕을 저들이 이제 듣게 된 것이죠. 자, 이렇게 일곱 가지 화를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화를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복을 받아야 되는데 정 복을 못 받는다 하더라도 화를 당하면 안 된다. 화를 당하면 안 된다. 이 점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예루살렘 멸망에 대한 예언이에요. 자, 이렇게 이 악한 자들이 이렇게 한 결과 어떻게 될 것인가? 예루살렘 자체가 멸망당할 것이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네, 애절하고 안타까운 감정이 담긴 부르심이죠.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선지자들, 하나님의 아들을 영접하지 않고 배척할 뿐만 아니라 십자가에 달려 못 박아 죽일 생각하고 결국 그 일이 일어날 이 예루살렘, 여기에 심판이 선포되죠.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바 되리라.
유대인들에 대한 멸망 선언입니다. 이 예언이 있은 뒤에 정말 주후 칠십 년, 이 예언이 있은 뒤에, 주님의 이 저주가 있은 뒤에 사십 년이 채 안 돼서 예루살렘은 완전 폐허가 돼버려요. 완전 폐허가 돼버려요. 로마가 파, 파, 파견한 티투스 장군, 그 로마 장군 휘하에 로마 병들이 와서 예루살렘을 아주 유린해버려요. 싹 유린해버려요. 예루살렘 성전 다 폐허시켜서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도록 아주 철저하게 폐허가 되도록. 여러분 지금도 그 뭐 터키나 그리스나 이태리 지역을 가보면 그 로마 시대에 로마 시대에 있었던 그 도시, 그게 땅속에 묻혀있던 걸 발굴해 놓은 걸 보잖아요. 이렇게 우리가 뭐 성지순례 가서 여러 번 봤죠. 뭐 시리아서부터 요르단, 뭐 심지어 이집트까지 로마 세계, 거기 그 발굴해 놓은 장면을 보면요, 이게 얼마나 어마어마했던 도시였는가를 한눈에 알 수가 있는데 지금은 다 무너져 버렸어요. 다 무너져 버렸어요. 폐허가 돼버렸잖아요. 예루살렘이 그랬다 그 말이에요. 예루살렘이 그렇게 저주를 받고 예수님의 저주대로 이루어졌다. 여기서 말씀한 이 저주는요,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대로. 이미 예수님 저주가 있으신 뒤에 이제 사십 년 뒤에 그런 일이 일어났죠. 그 이후 계속해서 그런 일들이 일어나요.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다 이스라엘에서 쫓겨났잖아요. 이 주후 칠십 년 이때 유대인들이 다 쫓겨난 거예요. 천구백사십팔 년 거의 이천 년 만에 저들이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와서 지금 이스라엘 나라를 다시 지금 만들었지만 예루살렘은 아직도 점령 못하고 있다. 예루살렘 성전터는 이슬람 사람이 딱 지키고 있잖아요. 지금도 팔레스틴 아랍 사람, 이 거기서 블레셋이라고 하는 사람은, 지금 팔레스틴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성경에 나와 있는 블레셋과는 다른 종류의 사람이에요. 이름은 같은데 팔레스틴, 팔레스틴인데 지금 팔레스틴 사람은 아랍 쪽이에요. 아랍. 고대의 블레셋 족속들은 다 어디론가 소멸돼 버렸어요. 다 망해버렸어요. 주님의 저주대로. 이름만 그냥 팔레스틴 블레셋이라고 말하는 것이지 지금의 팔레스틴 사람들은 성경에 나와 있는 팔레스, 팔레스틴 블레셋 사람이 아니에요. 그걸 혼동하면 안 돼요. 지금은 완전히 아랍 쪽이에요. 이 아랍 쪽. 저 이집트 사람들 뭐 다 이 아랍 쪽들이에요. 아랍 쪽.
이집트 안에도 그, 거기 팔레스틴 해방기구가 있고, 물론 이집트 사람하고 지금 블레셋 사람하고 혈통적으로 똑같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이 아랍 쪽이에요, 아랍 쪽. 그러니까 이 사우디 쪽이나 이쪽 사람들하고 가깝지. 아랍 쪽이 떠돌다가 여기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쫓겨간 뒤에 그 땅에 이천 년 동안 자기들이 살아왔다 그 말이에요. 쭉. 그러다가 이제 이슬람교가 주 칠 세기에 나타나면서 다 그들이 이슬람화 돼가지고 지금은 무슬림들이 되어버렸잖아요. 그들이 지금 차지하고 있는 땅에 이제 유대인들이 다시 돌아간다 그래도 와서 지금 그 싸움이 계속 지금 진행되고 있죠. 이 예수님의 저주로 인해서 일어난 결과예요, 지금. 안타까운 일이죠. 자, 정리를 해보죠, 이 이야기에서. 우선 첫째로, 복음을 가로막는 사람이 돼서는 안 된다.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바리새인들은 복음을 전하기는커녕 복음을 가로막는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저주를 면할 수가 없는 거죠. 저주를 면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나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이 일어나 생겨야 되고, 나 때문에 주 앞으로 나오는 사람이 생겨야 되지, 그들을 주저앉히거나 무너뜨리거나 그들을 쫓는 사람이 돼서는 안 된다. 두 번째, 겉과 속이 다른 신앙, 외식적인 신앙의 길을 걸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먼저 속 사람이 새로워지고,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삶으로 이어져서 겉사람까지 변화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야 되는데, 속사람은 외식, 그 회칠한 무덤처럼, 또 아까 비유 말씀드린 대로 이 컵에 안은 씻지 않고 겉만 씻는 이런 신앙생활을 해서는 안 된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저주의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의 대상이 되어야 되겠다. 여러분들이 어떤 일이 있어도 주님의 저주의 대상이 되지 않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주님의 축복의 대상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하시고 깨닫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진노하시고 저주하시며 화 있을진저 분노하신 모습을 보았습니다. 행여라도 저희는 그런 주님의 진노의 대상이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축복의 대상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